9월 1일 첫날 아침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11시 2분인데 한국보다 확실히 덜 덥네요. 네. 한국은 어우 정말 타 죽는 더위였는데 여기는 그래도 좀 약간 습함과 확실히 한국보다는 덜 덥습니다. 저는 지금 세븐일레븐의 유심을 해결하러 갑니다. 아, 참고로 이 지역은 산티탑입니다. 산티탑. 아, 여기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맨날 차만 이렇게 많이 다니고 그렇습니다. 그냥 조용한 시골 도시 같은. 세븐일레븐이 어디 있지? 근데 지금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그냥 무작정 나와봤는데 물어봐야 되겠는데? 누구한테 물어보지? 사람이 한 명도 없네. 어디로 가야 되지? Hi. Hi, excuse me. Excuse me. Where's the 7-Eleven? 7-Eleven. 7-Eleven. No? 7-Eleven. 저분은 세븐일레븐을 모르는 걸까요? 어딘지 모르는 걸까요? 아, 슬슬 더워지네. 어디 있는 거지? 어디더라? Hi, excuse me. Where is the 7-Eleven? There, over there. Thank you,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야, 씨, 역시 아줌마들은 영어도 잘하고. 자, 찾았습니다. 이제 세븐일레븐. 근데 집을 못 찾아가겠는데 이거? 너무 많이 왔는데? 어우, 저기 있다. 이거 펴지나 이거? 오, 오, 핸드폰에도 이런 기능이. 세븐일레븐. 자, 사실 이제 반은 했고. 넌. 어? 무엇일까? 어? 어? 어, 더블 A도 있는데. 여기 어디 있어야 되는데? Hi. 물어봐야겠다. I want this. 유심. 30 day 유심.
와, 찾았다. 저기 있다. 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찾았다. 30 day. Which one? Best. Same, same. Just one, one. I want buy one.
Yeah.
30 day. 30. I wanna buy this. 이게 passport?
Yeah.
이게 지금 199바트니까 8,000원 정도 하네요. 8,000원.
เข้าไป
<laughs> 아, 고마워라.
199.
첫 번째 사용.
เอาไว้ให้กัน
I can 해줘.
ซิม
야.
เช่นกันด้านหน้าเลยค่ะ
찰리. Hello, 찰리. 뭐라고? 뭐? 아씨. 왜 찰리가 과음으로 인해서 이 여행객에게 쌀국수를 사오랍니다. 쌀국수를. 정신 나간 놈 아닙니까? 지가 사와야지. 지가 여기서 2년 살았는데. 아무튼 한국에서도 10,000원 정도 하는, 일주일에 10,000원 정도 하는 유심을 여기 세븐일레븐에서는 199바트니까 얼마? 아, 또 만났다, 저 아줌마.
Hi. I go to the 7-Eleven. <laughs> Thank you. Bye bye. 야, 이 아줌마 또 만나네, 또 만나. 그래, 이 길로 계속 걸어가면 돼. 그리고 쭉 가나, 쭉. 예뻐라. 전에 왔을 때 혼자 한번 가봤는데, 한국 사람들이 하는 그런 맛집이 아니라 여기 진짜 맛집입니다. 진짜 맛집. 이 아줌마도 되게 착하고, 이 맛 표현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진짜 보니까. 너무 어려워.